물어보신 것처럼 처음에 사업을 본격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사업을 거의 준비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했을 경우에는 관광비자로 그냥 계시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물론 그거를 위한 비자도 있기는 해요. 사업 준비를 위해서. 근데 뭐 그건 거의 유명무실한 거고, 방금 물어보신 것처럼 그러니까 노동비자에 관련된 워킹 비자에 관련된 건 주처가 물론 비자로 얘기했을 경우는 이민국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노동청에서 이 사람이 필리핀에 있는 외국인이 일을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외국인이 여기서 일하는 거를 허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 절차가 어찌 보면 노동부에서 그렇게 됐으니 이민국에서 노동청의 요청으로 인해 이 사람의 장기 거주 비자를 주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지금 근데 굉장히 모든 부분이 까다로워진 이유 중에 하나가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 폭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많이 심각해진 거죠.
네.
네.
근데 그 전보다는 많이 까다로워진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까다로워진 게 이제 여러 가지를 본다는 거예요. 회사에 관련된 것도 보고 그 회사가 정상적인 회사냐, 두 번째 일하시는 분이 그 일이 맞는 거냐에 따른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찌 보면 여기서의 노동법하고도 같이 연결이 돼요.
음,
필리핀의 노동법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이 그 일을 하게 돼 있으면 다른 일을 시키면 안 되는 거고, 다른 곳에서 일했을 경우에는 노동법에 문제가 생겨요.
어,
그러니까 일내로 집에서 일하는 메이드라, 그러니까 집에서 우리로 말하면 가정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른 사업장에 데리고 가서 다른 일은 시킬 수 없게 돼 있어요.
아, 딱 거기서만.
그렇죠. 예, 아니 그렇죠.
아,
그러니까 내가 너 월급 줬다고 해서 무슨 마치 노예 부리듯이 막 너 시간은 내가 산 거니까 이것도 시키고 저것도 시키고 그건 못하게 돼 있어요.
음,
그거와 마찬가지로 연장선상에서 외국인이 어떠한 일을 했을 경우에 일내로 아 내가 요리사로 일하게 돼 있다. 그러면 카운터에서 캐셔 일을 보면 불법인 거예요. 예, 근데 그 모든 것까지 다 돼서 돼 있는데 한국 분들은 그 부분을 이제 좀 무시하죠.
아,
근데 그것 때문에 진짜로 말 그대로 이민국에서 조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내가 원래 처음에 계약된 일이 아닌 곳에서 일을 하면 그건 불법 체류가 되는 겁니다. 어.
음, 이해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냥 방금 물어보신 것처럼 일반적으로 사업 준비를 하신 경우에는 관광 비자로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계속 연장을 하는 게 낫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계속 연장을 한다는 것도 보통 아까 말씀 물어보신 것처럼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될 게 6개월 이상 한국을, 그러니까 외국을 나간 적이 없이 그냥 장기 체류를 했을 경우에 나가실 때 그 전에 내가 비행기 표를 갖고 이민국에 가셔서 내가 언제 언제 나간다. 그러면 이민국에서 아, 내가 여기 필리핀 동안 있는 동안에 여기서 필리핀 법률을 어긴 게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조사를 합니다. 그게 바로 ECC입니다.
음,
ECC를 받아서 공항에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근데 원래는 안 돼요. 근데 이제 가끔 가다가 그냥 급하다고 그냥 봐주는 경우가 있었어요. 예외로 공항에서 해준 경우가.
음,
그러니까 이제 자꾸 질문들이 올라오죠. 아, 공항에서 하면 안 되냐. 근데 공항에서 가능한 부분은 여기에 이제 장기 거주, 그러니까 결혼 비자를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워킹 비자를 갖고 계시거나 이런 분들은 거기서 돼요. 그런데 일반 관광객은 원래 창구, 공항 창구 이민국에서는 안 되게 돼 있어요.
아, 그럼 여기서 나갈 때는 다 준비를 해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 본인이 6개월 이상 있었다면 그걸 해야지 됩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 워킹 비자의 주처는 첫 번째 내가 저기 관공서가 노동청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노동청 규제가 굉장히 까다로워졌으니 그 부분을 잘 아셔야 돼요. 회사도 봅니다. 회사가 자본금이 얼마나 되는 회사인지, 회사가 매출이 얼마나 되는 회사인지, 그 다음에 진짜로 필리핀 사람이 필요 없는, 그러니까 안 되는 일인지. 그래서 신문이랑 다 공고를 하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그게 2주가 넘고 그 모든 자료를 노동청에 제출을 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노동청에서 오케이 됐으면 노동청에서 오케이 된 서류가 이민국에서 아 그래 하고 해주면 좋겠는데, 또 이 나라가 각자 또 따로 해갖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이민국도 까다롭게 그 서류 다시 다 제출하라 그래요. <laughs> 두 번 보는 겁니다. 대부분 자본금에 따라서 그 회사에 몇 명 정도의 외국인이 돼 있는 티어가 약간 정해져 있어요. 자본금에 관련돼서. 그러니까 자본금에 관련된 거는 이제 여기 우리로 말하면 상업등기소 같은 SEC이라는 곳에서 또 그 모든 걸 다 띄어봐야 돼요. 그 다음 재무제표도 다 띄어.
음,
요즘 많이 까다로워졌어요. 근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나라가 워낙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좀 말씀드리기가 애매합니다. 많은 분들이 만약에 자주 뭐 두 달에 한 번은 무조건 한국에 나간다거나 막 그랬을 경우에는 굳이 그런 비자를 하라고 권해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뭐 관광 비자로 충분히 문제가 없는데 노동 허가를 받기, 워킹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그쪽에서 확인하는 게 뭐냐.
음,
당신 말하면 뭐 세금 TIN number라 그래서 우리랑 사업자 등록증처럼 개인에 관련돼서 세무서에서 발급하는 TIN number 있냐 없냐.
음,
그러면은 그것도 지금은 이제 계속 관리가 만약에 좀 들어간다면 너 월급 얼마 받아. 그 다음에 그 월급에 정확하게 이제 세금도 다 내. 이 모든 것들이 다 복잡해서 굳이 뭐 두 달에 석 달에 한 번 왔다 갔다 하는데, 근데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정확하게 뭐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은 의미가 없죠. 왜냐면 사업을 준비한다는 얘기는 매출액이 생긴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세금하고 다 관련이 된 건데 굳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laughs> 일반적으로 서비스 업종은 외국인들한테 거의 다 개방이 좀 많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렇죠. 음,
서비스 업종은.
음,
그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있는 기술을 조금, 그러니까 이 외국인이 있어야 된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반드시 외국인이 뭐 외국어 때문에, 근데 사실 그것도 좀 애매해져요. 요즘은 외국어를 잘하는 만약에 필리핀 사람이 있으면 그 외국어 때문이라고 좀 그렇고, 이 사람이 어떠어떠한 기술을 갖고 있는데 여기 와서 직원들을 교육도 시키고 관리도 하고 그러면서 기술을 필리핀에 좀 전수를 해줄 예정이다. 뭐 이러한 것들이 외국인들한테 보통 그러니까 뭔가가 이익이 될 수 있게 자기가 기술을 전수한다거나 이런 경우에, 그러다 보니 한국에서 너 그거에 관련된 자격증이나 경력이나 이런 것도 달라 그래요.
음.
네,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 그렇게 하지는 않고.
복잡하네요.
복잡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 그걸 되게 쉽게 생각하시고 막 이렇게 하신다고들 생각을 하시는데 서류를 그렇게 맞춰서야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근데 저는 굳이 일을 복잡하게 만들 이유가 있나.
음.
네. 그거 말고도 뭐 다른 게 여러 가지가 있긴 합니다.
이제 가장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워킹 비자라는 게 어떻게 되냐, 절차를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 내가 어떤 회사에 외국인으로서 일을 해야 된다. 그 회사가 개인 회사가 될 수도 있고 법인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이 회사에서 노동청에 요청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외국인이 필요하다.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예, 내가 막 농장을 하고 있는데 <laughs> 계절 노동자가 필요하면 그거에 대한 사유를 쓰고 막 하는 것처럼 그거 자체도 까다롭습니다. 그 다음에 노동청에서 오케이가 났어요. 노동청에서도 처음에 무조건 아, 너 받았으니까 길게 뭐 몇 년간 해, 이렇게 안 돼요. 예, 말 그대로 처음에 짧게, 왜 이 사람이 도망을 갈지 아니면 일을 진짜로 잘할지 안 할지, 그거는 사업주하고의 문제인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나라는 결혼이 됐던 뭐가 됐던 단기간으로 처음에 줍니다. 그 다음으로 계속 일을 하면 그 뒤로 연장을 할 때 장기로 주는 거고요.
음,
네, 그런.
음.